안녕하세요, LA아줌마입니다. 오늘은 제 헤어 관리 또는 헤어스타일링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. 어, 머리 어떻게 했느냐 그런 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헤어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고 하시는데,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헤어 쪽은 거의 신경을 안 쓰는 편이거든요. 신경을 안 쓰다 못해 방치하는 스타일이어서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은 헤어에 대해서 뭘 하는데 저는 그닥 자랑스럽게 얘기할 게 없어요. 그런데 오늘 일단 제가 하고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머리가 좀 길잖아요. 많은 경우에 저는 그냥 묶고 다녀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로 묶고 다니는 편이고, 여름에는 덥기 때문에 좀 자주 묶는 편이고요. 야외 활동을 하거나 골프를 칠 때는 항상 머리를 묶고 하기 때문에 이게 머리가 어중간한 길이면은 사실 되게 힘들더라고요. 옛날에 회사 생활을 할 때는 항상 그 커트머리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아나운서 머리라고 하죠. 머리가 짧으면 사실 미장원을 굉장히 자주 가게 돼요. 근데 머리가 일단 이렇게 길어버리면 미장원을 굳이 그렇게 자주 갈 필요가 없더라고요. 일 년에 한 번 정도만 파마를 해주고, 특별한 경우에는 이제 앞에 쪽만 좀 드라이를 이렇게 해준다든가, 파마로 인한 모발 손상이 일단 없는 것 같고, 새치가 나는 부분을 옛날에는 미장원 가서 헤어 컬러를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비싸요. 약의 양이 적기 때문에 이 새치 부분밖에 안 되지만, 제가 새치용 약을 사서 집에서 셀프로 염색을 하게 되면 미장원 가는 비용의 십분의 일밖에 안 들거든요. 십분의 일도 안 들어요. 특별히 쓰는 shampoo나 린스는 없어요. 애들은 코스코에서 크다란 도브나 어, 팬틴을 사서 썼는데, 우리 큰애가 뭘 알아보더니 팬틴은 화학 물질이 많이 있다고 그래서 좀 안 쓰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하간 뭐 어떤 경우에는 제가 그냥 그거 쓰고요. 저를 위해서 사치를 좀 한다면 가끔 가다가 아베다에서 대용량을 사가지고 쓰기도 하거든요. 샘퓨어 아니면 로즈메리 민트를 가끔 구매해서 쓰기도 합니다. 기본적으로 매일 머리를 감지 않고 이틀에 한 번 머리를 감는 편이고요. 기다란데 여기다가 shampoo 다 바를 이유 없이 샴푸는 두피를 위해서 두피 쪽을 청소하는 그런 용도로, 그래서 두피 마사지를 주로 하면서 이제 샴푸를 하고, 물로 씻어 내려올 때 이제 머리끝 이쪽까지도 다 씻게 되는 거지, 저는 샴푸는 여기만 하고요. 린스는 제가 여유가 되면 이제 민트 향이 나는 린스를 많이 쓰려고 해요. conditioner 중에서 뭐 아베다나 Bath and Body Works나 그런 데에서 이제 민트가 들어간, 아무래도 그런 걸 쓰면은 기분이 많이 정화가 되더라고요. 마카다미아 내추럴 오일, 이게 좋다고들 많이 해가지고 유튜브에서 많이 써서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, 요거트보다 좀 무거운 재질, 이런 트리트먼트를 저는 여기 두피 쪽엔 전혀 안 발라주고요. 딱 이렇게 잡고 요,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만 이렇게 발라줍니다. 나중에 이제 한 번 정도 이렇게 비벼주는 정도까지만 하지, 여기 트리트먼트 하면은 좀 더 빨리 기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해주고요. 사람들이 드라이 샴푸를 많이 써요. 미국 유튜버들은 그냥 batiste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 같은데, 저도 처음에는 드라이 샴푸가 어떤 건지 잘 몰랐는데 베이비 파우더도 드라이 샴푸의 일종으로 쓰더라고요. 머리에서 생기는 기름을 파우더를 뿌리면 파우더가 기름을 흡수한다, 그런 원리인데, 굉장히 이거를 자주 쓰거나 여러 번 써서 뭐 여러분한테 이렇게 쓰십시오 하고 얘기를 할 정도는 아니에요. 제 모발은 그나마 좀 무거운 모발인 거고, 그래서 굉장히 가느다란 모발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은 이게 하루만 지나면 쫙 가라앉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머리가 딱 자고 일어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볼륨, 항상 볼륨이 굉장히 걱정이더라고요. 이 안쪽 그 두피 쪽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어떤 유튜버는 그냥 내비두라 그러고, 왜냐하면 머리에 있는 기름이 이 파우더를 빨아들일 시간이 필요하니까. 어떤 유튜버는 하자마자 막 주물러주라 그러고, 근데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하얀 마크가 나옵니다. 자리가 남는구나 를 알았어요, 제가. 지금 이렇게 되죠. 막 화가 나요. 이게 뭐야, 이거 새치 같잖아. 저같이 또 새치가 원래 있는 사람은 이렇게 되는 게 굉장히 싫다고요. 이게 이제 브라운색으로 나오, 나와서 이걸 써봤는데, 그냥 이 하얀색은 그냥 이 성분 그대로의 그런 거라면, 이거는 브라운 색의 스프레이 페인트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이걸 뿌리고 나면은 이 브라운 기체가 공중에 막 떠돌고 왠지 나한테 앉는 것 같고 더러운 느낌, 막 우리 집에는 또 이렇게 하얀색 벽인데 선반이나 이런 데도 막 이게 앉는 것 같고, 이렇게 이제 좀 그 오리지널이 이 브라운색보다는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바로 샤워한 날 말고 그 다음 날이나 그 다다음 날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, 두피의 오일이나 또는 어, 냄새 그런 거를 얘가 많이 잡아주기 때문에 얘가 쓰, 어, 쓴다고 합니다. 드라이를 하거나 flat iron을 쓰거나 고데기를 쓸 때 보면 느껴요. 이렇게 김이 쫙 올라가면서 머리에서 수분이 증발하고 그다음에 약간 머리가 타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heat protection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로레알 제품 중에서 이 제품이 유튜브에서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사봤는데 Boosted Blowout Heat Spray Lasting Volume Heat Protection. 드라이하거나 고데기 하, 하기 전에는 꼭 heat protection 그 스프레이를 써줘야 된다고 그런 것 같아요. 고데기 쓰면 굉장히 머리가 많이 상하더라고요.
머리를 핀 다음에 고데기를 써줘야 된다는데 저는 그냥 이 nume의 봉 고데기만 쓰거든요. 이게 전체적으로 다 뜨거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닿으면은 사실 살이 어, 이걸로 두 번 정도 제가 화상을 입어서 긴팔을 입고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장단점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할게요. 저도 유튜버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사서 썼는데 최근에는 다른 브랜드 제품들도 많이 나온 것 같고, nume의 curling wand, 이 봉 고데기를 가지고 머리를 스타일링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헤어 컬이 좀 보이는 이 윗부분만 좀 접어서 얘는 꼽아놓고 좀 나중에 하고요. 이 정도 잡아가지고 이 curling wand를 잡아서 반대편으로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음, 그리고 일정 시간 있다가 이제 풀어주는데요. 이게 굉장히 지금 사실 뜨거운 거예요. 장갑을 안 끼면 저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걸 curling wand를 빼면, 어, 고데기를 빼면 이 상태에서 잠깐 잡고 있고요. 어떤 경우에는 제가 이거 클립으로 딱 집어넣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또 컬이 탄력이 있게 살아가지고 제 머리는 이번 뭉치는 너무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할 수 없죠 뭐. 일단 돌리기 시작했으니까 아래쪽 머리가 다 완성이 됐고요. 앞에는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스타일링을 하게 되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걸 감으면 여기서 지금 김 나는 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김이 나요. 그래서 머리가 살짝 타는 느낌이 나거든요. 지금 이 앞머리로 나온 부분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너무 웃겨요. 이렇게 되면은 이거 좀 우스우니까 앞머리 부분은 그냥 어, 오래 감고 있지 않고 한번 훑어서 내려오는 정도로만 해줘도 충분하더라고요.
말고 나면 지금 요 정도거든요. 어, 이렇게 나가면 우습잖아요. 손으로 다시 만져가지고 스타일을 좀 잡아야 되죠. 지금 얼굴이 조금 긴데다가 이 머리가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볼륨을 조금 더 넣고 싶은데 이게 머리가 원체 무거워서 무슨 헤어스프레이나 그런 걸로 조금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일단은 이 고데기를 가지고 거꾸로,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되는데 거꾸로 이쪽으로 올라가는 거죠. 머리는 잡아주고 그 다음에 머리를 약간, 어, 안쪽으로 뉘어주는, 이렇게 이 방향으로 고데기를 거꾸로 위쪽으로 올리는 식으로 하면은 여기가 머리가 조금 약간 뜨게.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아무것도 바르지 않고 그냥 그 고데기를 한 상태인데 오늘 하루만 쓸 머리라면은 여기다가 스프레이 안 해도 어, 자연스럽게 하루를 그냥 지낼 수 있고요. 뭐 내일까지도 이 머리가 갔으면 좋겠다 이런 경우에만 저는 본 고데기 하나만으로 이렇게 가끔 사자머리를 만듭니다. 그래서 비디오 할 때도 어, 이 머리를 가끔 쓰고요. 여기까지 쭉 말씀드리고 보여드린 게 제가 하는 헤어 관리의 전부이고요. 앞으로도 또 새로운 방법이나 그런 걸 알게 되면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